반갑습니다. 강프로 코인연구소 비트코인 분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. 현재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주말에 나와서 방송하는 점 보시고 난 다음에 좀 수익을 많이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지금 큰 관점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걸 저는 삼 파가 나오고 있는 걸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 있죠? 칠십사 케이부터 시작된 파동. 이 파동을 삼 다시 일 파로 보고 있고요. 삼 다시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 파가 상승이 끝났고 그거에 걸맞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정의 깊이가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모르지만은 대략 가늠을 할 수 있는 게 이 칠십사 케이에서 백이십오 케이까지, 백이십사죠. 거기까지 올라간 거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조정폭은 현재 지금 진행되는 건 A파 조정으로 보고 있고요. A파가 조정이 마무리되면 B파 상승 후에 다시 한 번 더 B파, C파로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. 그 조정은 대략 구십구 케이 부근 정도 보고 있거든요. 저는 요 A파 조정이 육 케이, 오 케이 이 부분에서 마무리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. 여기가 한 십오 퍼센트 조정이 나왔고요. 그리고 이게 전 B파동이 한 백십칠 케이 정도 부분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일 대일 비율로 거의 많이 빠지니까 대략 비슷하게 십육 이 정도쯤 나오겠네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일단은 여기 보면 일 파에서 삼 파에 대한 조정분이 있잖아요. 여기 예, 이 조정분이 대략 얼마 정도 나왔냐면은 대략 한 십 나왔네요. 십이 퍼센트 나왔거든요. 그러면 당연히 이거에 대한 조정보다는 크게 나와야겠죠. 이거는 씨 일, 사 안에서의 조정분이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더 큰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. 한 대략적으로 구십구 케이 부분까지는 빠질 것 같습니다. 근데 B파동, 지금 A파동이 진행되는 거고 그 이후에 B파동은 나올 겁니다. 상승파동. 그래서 지금 보자면 지금 큰 관점은 이렇게 보고 있고 단기적인 관점을 좀 봐드릴게요. 그래서 아직 지금 A파동이 마무리 안 된 걸로 좀 보고 있는데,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 보자면 이게 일, 이, 이게 삼 파라고 봅니다. 여기까지. 그리고 지금 오 파가 지금 엣지 형태, ending diagonal 형태로 지금 마무리 돼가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 파가 여기서 이, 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끝날 것 같거든요. 딱 보니까. 그리고 현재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이 A 파동 안에서 지금 사 파동을 좀 보고 있거든요. 어디까지 반등을 할 거냐. 대략 한 여기 지금 오 구간까지는 백십 점 한 사 정도? 요 오 구간까지는 반등을 할 것 같거든요. 백십 케이 부분까지는 반등을 좀 할 것 같고요. 왜냐면 여기도 보자면 얘가 여기에서 빠질 때 피보나치로 보자면 점 오 이상까지는 올라갔었어요. 살짝 올라가고 다시 떨어졌는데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이만큼 빠졌으니까 이만큼 조정이, 이만큼 반등이 나왔죠. 그럼 이만큼 빠지면 또 이만큼은 나와요. 조정 부분은 여기까지는 대략 한 백십 부분까지는 반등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후에 다시 한번 좀 빠질 거라고 좀 보고는 있어요. 그렇게.
그래서 이 한 파동에 대한 한 파동에 대한 조정이 요 부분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. 여기 부분 어, 백육이나 백오 이쯤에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나오는 거 보고 여기 부분에서 숏을 좀 try 할 생각입니다. 요 엣지 부분 올라오는 거 보고, 그래서 여기까지 최대한 어, 예, 백칠 점 사니까 대략 한 백칠 점 오 부분까지는 끌고 가서 여기서 익절하고 여기 스위칭 할 수도 있어요. 여기 부분에서. 그래서 지금 포지션 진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포지션 진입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좀 관망하시다가 올라오는 모습 보고 여기 부분에서 예, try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대로 이렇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빠지지 않을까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잡아드리자면은 숏 타점은 백십 점 오 케이 오케이입니다. 어, 롱 타점은, 롱 타점은 여기겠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질 거니까 요, 요 부분입니다. 롱은 여기 부분입니다. 부분이 대략 한 백육 점, 백육 점 삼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 수익이 좀 괜찮게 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어요. 롱이랑 숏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아마 끝날 겁니다. B, E, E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파동이 종결이 될 것 같습니다. A 파동 종결이 마무리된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B 반등으로 시작된 지점 백십칠 케이 부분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다시 C 파동으로 다시 구 케이 부분까지 하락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모습 보면 딱 그 모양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다른 매매 하실 필요 없고, 오늘 주말이 장이라 그렇게 많이 움직임이 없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롱으로 조금 올라갈 것 같아서 롱 포지션을 좀 진입을 좀 한 상태입니다. 레버리지 삼십 배로 비중은 한 프로 정도 들어갔고요. 그래서 저희 지금 방 같은 경우는 수익 잘 나가고 있고 있거든요. 아주. 그래서 언제든지 저를 통해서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에 문의사항 남겨주시면은 저희 프리미엄방 같은 경우는 수익률 아주 좋으니까 입장하셔서 같이 좀 수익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 롱 타점이니까 네, 잘 기억해 주시고요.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주말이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도 화이팅이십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